여보세요?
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자, 어느 종목 봐드릴까요?
삼성SDI 66만 3천 원에 20%입니다.
66만 3천 원에 20%요?
예, 예.
네. 이 뭐가 걱정되세요?
뭐, 테슬라 떨어진 게 이 영향이 받는 거 아닙니까, 이거?
뭐 테슬라 떨어진다라고 해서 뭐 영향도 있겠죠. 뭐 근데 뭐 다른 업체들도 있으니까 BMW도 있고 뭐 많잖아요, 그죠?
예.
근데 이거는
예, 그래도 뭐, 회사에,
그 결국 가치적인 이 2차 전지에 대한 정말 먼 미래를 보고 가겠다라고 하면은요, 저는 들고 가도 돼요.
아, 예.
들고 가도 되는 건데 지금 2차 전지는 조정 국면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뭐 양도세 얘기하는 것도 그렇고 이런 대형주가 실적으로 삼성 SDI의 어떤 대주주 조건을 갖춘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수익을 보고 있겠습니까? 실적으로. 뭐 개인들 입장에, 개인도 있어요. 여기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. 어느 정도는. 그런 차익들이 좀 받쳐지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.
예.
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공매도도 나올 수 있는 거고 이미 또 시세적인 부분도 만들고 왔던 부분이라 2차 전지는 조정이에요. 그래서 그 조정은 기존에 있었던 박스 국면까지 좀 더 내려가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조정이 나오는 거고요.
야, 아, 그럼 팔아야 되겠네요.
분명히 다시 오를 수는 있어요. 근데 내가 이 손실을 오히려 더 싼 가격에 매수하겠다라면 저는 팔고 사도 되는 거지만 지금 뭐 손실폭이 그래 크지 않아서요.
아, 예.
비중만 좀 줄여놓고 밑에 나중에 떨어지면 더 사는 것도 전략입니다.
아,
판단은 그거예요. 내가 단기로 샀냐, 아니면 내가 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조금씩 모아갈 것이냐. 이런 어떤 본인만의 계획이 있어야 제가 상담하는 게 공감이 될 수 있고 전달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.
예, 원래는 좀 장기를 봤는데,
장기인데 20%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 내렸는데 더 내려갈 것 같다라고 하니까 불안한 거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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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지금,
그죠? 그러면 전략적으로 줄이시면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내가 더 싸게 사야지라고 해서 줄이고 나중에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 좀,
아시겠죠?